세준 선사님의 명상 법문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모두 깨달음의 향기 느끼시길 바랍니다.
예, 부처님 설법을 들을 때 또 근기에 따라서 수기설법했다는 부처님 말씀이 있듯이 근기가 낮거나 업장이 두터운 사람들을 또 부처님 법에 가까이 하기 힘들고 받아들이기 쉽지 않다고 이렇게 느끼기도 하는데, 그런데 사람들은 어떤 방법으로 견성하며 깨달음을 이룰 수 있을까 하고 여쭙는다는 얘기인데, 부처님의 법은 백천만 검 난저오라, 백천검 만나도 만나기 어렵다, 뭐 이런 말이 있고, 맹구목이란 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거북구자인데 거북이가 예, 바닷속에 들어가면 백 년에 한 번씩 머리 들고 나오는데, 부추까지 떠다니는 그 조각 구멍난 그 판자 위에 머리가 쏙 나오는 이런 거를 맹구구목이라고 해요. 그것같이 만나기 구멍을 만나서 그 큰 그 사해 바다에 그 나무 토막 하나가 판자가 떠다니는 구멍이 뚫린 데다가 백년이라고 잠재했다 어쩌다 딱 맞아가지고 구멍이 뽕 하고 맞는다는 그 거북이가 맞는다는 모습은 상상하기가 어렵잖아요. 그 얼마나 확률이 있겠습니까? 백천만 검은 난죠. 백천만 건 태어나도 사람 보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사람 보기도 어렵지만 또 사람 몸 받기도 어렵기도 하지만 또 좋은 스승 만나는 건 더 어렵습니다. 부처님이 살아있는 사생의 자부인데, 살아있는 모든 생명의 자비스러운 아버지이신데 어떻게 이 부처님 설법을 에, 들을까? 이거 인연이 있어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 부처님도 인연 없는 중생은 제도하기 어렵다. 무슨 말이냐? 만나야지 제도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뭐가 뭐 만나야 된다며 인연이 있어야지 만나지. 근데 만났는데 근기가 낮으면 무슨 말해도 말을 못 알아듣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이 있어요. 옛날에 어른들이 아유 쟤는 무슨 업장이 두터워서 그래, 말귀도 못 알아듣냐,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업이 두면 말도 못 알아듣는다 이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선입감이나 기타 공부한 비통의 바탕에 문을 여는 방법을 모르는 거죠. 그렇지만 한번 만났는데 이 원래는 깨어있는 부분이 우리 무의식의 일체중생의 취유불성이라는 말이 있어서 부처의 모습을 그들도 갖고 있기 때문에 뭔가 안에선 인지는 못하지만 겉으로 봐도 이런 것이죠. 속으로는 뭔가 그 인연이 지어집니다. 그래서 한번 만난 그 인연을 지으면 인연의 과보가 생겨서 그 업보를 소멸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예, 그 우리가 업장이 두텁다는 이 말은 우리 부처님 법에 예, 가까이가기가 힘들다 이런 말은 인연이 없다 이런 말도 됩니다. 인연이 없으면 부처님 만나기 어렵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우리가 좋은 인연이란 거에 좋은 인연 만나기 어렵고, 좋은 남편, 좋은 아내, 좋은 부자지간, 응? 좋은 모자지간, 좋은 형제, 좋은 친척, 또 더 우리를 가장 스승하게 발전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은 뭐예요? 그는 스승이거든요. 저 진짜 진짜 큰 인연은 스승을 만나는 인연이라. 그래서 옛날에 조사 또는 선지식을 만난 인연은 더 그렇고, 또 부처님을 만나는 건 더욱 힘든 귀한 인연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걸 만나기가 어렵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인연이 없으면 제도하기 어렵다. 그 말도 그 뜻이고, 그래서 부처님 가까이기 힘들다는 부분도 인연이 없기 때문에 가까이기가 힘든 거죠. 그렇지만 그것을 옆에 인연에 따라서 누구와 또 권선을 해가지고 인연을 짓는 거야. 예를 들면 부처님 만나는 인연이 한 번밖에 없어. 진리를 만나는 인연이 한 번 딱 만났는데 그것이 계기가 돼서 계속 인연을 짓게 되면 그는 부처님 법과 인연이 되는 겁니다. 그렇지 마찬가지로 우리는 인연을 짓는 게 있고 또 전생의 과보에서 그 업의 인연으로 짓는 것이 있습니다. 그 업의 인연이 있다 하더라도 이 생에 그것을 저버리게 된다면 그 다음 인연을 짓기 어렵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 그런 사람들 어떻게 이 방법을 결, 예, 그, 그 방법으로 이런 사람들 견성하고 그 깨달음에 이를 수 있게 하겠는가 이런 얘기거든요. 우리가 예, 인연 중생은 지도하기 어려우니, 그래서 이, 이, 우리가 삶의 모든 부분을 보고 우리가 일생에는 삶을 우리가 이 스물네 시간으로 본다고 하면 인생을 스물네 시간으로 축약해서 보면 그래요. 낮에는 살아있는 기간이고 밤에는 죽어있는 기간이야. 결국 우리 잠에는 자잖아요. 그게 죽는 연습과 똑같은 거라 일생이. 그러니까 낮에는 살아있고 밤에는 죽는다. 그러면 해가 지면 죽는 거지. 인생으로 비유한다면 석양이 지면 인생이 끝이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럼 다음날 또 잠자고 나서 다음날 해가 뜨면 또 깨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이 생사일녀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살았다가 죽었다가 죽었다가 살았다가는 이, 이런 부분을 생각하면 돼요. 보였다가 안 보였다가, 의식이 됐다가 안 됐다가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게 하나인데 우리는 그 둘로 보고 이제 죽었다 살았다 하고 인식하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 생에 살을 때는 그 인연의 근본이 멀어서 못해요. 그러면 그 인연을 다음 생에 다음 생에 또 지을 수 있는 인연의 과보가 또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나가는 과정을 일생을 어, 봄밖에 사는 인생이 없다. 봄까지밖에 수명이 없다. 그러면 여름은 모르고 죽어요, 그 사람은.
근데 이제 봄, 여름, 가을을 일 년을 살다 죽는다면 가을, 봄, 여름, 가을, 가을을 다 느끼고 죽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이 사계절을 다 알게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일생이라는 것이 현재에 보기에 저 사람이 인연이 없다, 또 부처님 음, 법이 진리에 멀다, 이렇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느낄 수 있는 이 부분이 우리는 이, 이 짧은 봄만 살다 간 사람과 사계절 살다 간 사람과 차이에 있듯이 우리가 과보에 생기는 그 부분을 우리가 보는 견지에서 생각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인연의 그 근본의 뿌는 내가 어떻게 인연의 업보를 짓고 과보를 짓고 살았는가 하는 건 대단한 역할이 되는데, 예, 불교에서 이제 요 이분이 업, 업이란 말을 일단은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업이라는 것은 우리가 습생이라는 부분을 따지는 건데, 그냥 태어나면 업생 그래요. 부모로부터 내가 태어날 수 있는 거는 부모의 인연 없이는 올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인연이 그 부모를 만났을 인연이 전생에 그렇게 그렇게 못 진 거예요. 그 부모 만났을 수 있는 인연밖에. 그래서 부모를 닮는 거지. 그 업생이라. 유전자를 다운받고 부모님의 설계도를 그대로 내려받는 거예요. 일단은. 받았다가 받긴 받아서 그 모체를 갖고 있긴 한데 태어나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동물들은 태어나면 에, 일종의 이제 그 루틴이 다 만들어서 나와요. 태어나게. 다 루틴이 만들어져서 나오기 때문에 에, 그 우리 저 말이라든지 소라든지 그러면 바로 일어서 걸어가요. 근데 이 사람은 태어나면 못 걸어요. 아무것도 움직일 수가 없어. 발가락만 움직이고 손만 까딱까딱해요. 그러면 이게 신경이 다 죽어있는 상태거든요. 죽어있는 상태에서 계속 예, 노력을 해가지고 신경을 살려내는 거예요. 살려내면 애들이 이제 그 기운이, 불기운이 이제 예, 발에 있으면 발가락만 깜짝거리다가 그 불기운이 무릎에 있으면 무릎에서 예, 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리에 있으면 서고, 단전에 있으면 사춘기가 되고, 배에 있으면 성인이 되고, 나중에 위로 쭉 올라가서 머리로 나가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 삶의 이 부분이 이 처음에 태어날 때는 부모한테 다운은 받았지만 바로 업, 그 업습이라 그래서 에, 업습이 되면 그 태어나서 주변의 환경과 습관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과정이 하나의 업습이 되고, 업습이 되면 바로 그것이 업력이 되는 겁니다. 그 업력이 되면 힘을 쓰게 되고, 쉽게 해서 여러분이 환경과 조건, 작용에 의해서 또 다른 어떤 것들이 갖고 있는 토대에 의해서 새롭게 조건에서 새로운 게 형성되면서 여러분이 어떤 습관이나 어떤 것이 생겨요. 그럼 업력이 되는 거예요. 그럼 업력이 되면 그게 완전하게 예, 그것이 예, 규정이 되고 어, 어떤 이 그 예, 프레임, 프레임이 짜지게 되거나 그것이 소프트웨어 하드같이 만들어지면 그 업장이 되는 겁니다. 업장이 되면 어느 때는 쓰기가 좋은데 어느 때는 업장은 장애가 되는 거지. 왜? 규격화 시켰기 때문에. 자기를 프레임화 시켰기 때문에. 자기는 이거야, 이런 부분이야, 이런 업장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인연 없는 중생이 업장이 얼마나 두터우면 만나기 어려운가. 그 얘기가 바로 그런 얘기예요.
업장이 되니까 좋은 얘기를 해도 그 사람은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누가 이, 이, 이거 좀 해 그런데도 안 들어. 좋은 말 해줘도. 그러니까 우리가 업장이 두터우니까 안 듣는 거예요. 왜? 자기가 갖고 있는 습생의 습기가 그것을 자기를 가둬놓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업생이라 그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업생, 업습, 업력, 업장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 업장이 되면 장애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는 행동 모든 것들이 규격화되고 자기 딴의 루틴을 만들어가지고 규격화시켜버려요. 그래서 우리 이 동물과 사람과 다른 점이 뭐가 있냐면, 동물은 스스로 루틴을 만들고 그 업력이 규격, 규격화가 딱 돼서 바꿀 수가 없어요. 근데 인간에게는 뭐가 있냐면 그때그때 루틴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 이걸 할 때는 이런 루틴을 만들고 저거 할 때는 저런 루틴을 만들고 또 운동할 때는 운동할 때 루틴, 공부할 때 공부할 때 루틴, 뭐 행동할 때 행동하는 루틴 이렇게 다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걸 또 쓰고 버리는 능력이 생겨야 해요. 그걸 하나하나 교육화시켜서 계속 습관이 되면 업장이 돼가지고 장애가 돼서 다른 일을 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스스로 어떤 부분에 규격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의 와 또 공부를 설렁설렁 그냥 중간 정도 가는 사람하고 인생 살아가는 과정의 차이를 보면 성공하는 방법이 달라요. 그러니까 규격해서 공부를 잘하는 사람은 그 규격한 대로만 잘하지만, 잘하지만 그에 벗어난 일을 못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 자유롭고 어떤 것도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는 창의적 삶으로 갈 수 있는 모습으로 변해나가는 이 부분을 만들 수 있는 것이 업보에 자유로울 수 있고 그 까르마에 자유로울 수 있는 이 부분을 공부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업장이 두텁다. 업장이 너무 장애가 심해졌다. 이런 얘기죠. 우리 보통 어른들이 그런 말 하잖아요. 아, 내가 무슨 업장이 이렇게 두터워서 이렇게 고생을 하나. 내가 전생에 무슨 업을 지어서 일어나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전생이라는 것은 시간적인 차원에서 묵었던 습기가 현재 몰려왔다는 뜻이니까 우리가 과거, 과거가 에, 그, 이 과거의 원인이 현재의 과거로 드러나는 현상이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의 원인이 쌓여서 현재로 드러났기 때문에 그 굴레를 못 벗어난다는 뜻이에요. 그게 업이에요. 우리 보통 얘기하면은 너는 무슨 업으로 사냐? 네, 저는 예, 그 이, 이, 농사를 짓습니다. 그건 농사짓는 업을 지었구나 라든지, 또 너는 뭐냐 엔지니어입니다. 응? 기술 엔지니어 업을 지었구나. 너는 뭐냐 의사입니다. 그럼 의사 의대를 다 왔구나. 뭐 이렇게 자기가 한 행위에 대한 이 그 과보에 의해서 생기는 생활로 사는 습기들을 말하는 거거든요. 이 습기는 이제 명상에서는 이 습기를 제거하는 법을 공부하는 건데, 그걸, 그걸 우리는 도통군자 또 이렇게 말해요. 도통군자. 그러면 아는 걸 끊어버렸다. 아는 걸 쓰지 않는다. 아는 걸 비웠다. 이런 뜻이에요.
도통했다는 말, 통했다 말은, 그러니까 아는 걸 끊었다는 얘기야. 아는 걸 나를 이 업력화시키지 않고 규격화시키지 않는다 이 말이야. 그 끊으면 비워지는 거죠. 그 비워지기 때문에 자유로워지면서 그것들을 마음대로 어떻게 지식이 만들어졌고 어떻게 그걸 쓰, 써야 되는지를 이해하게 되는 거죠. 내 거화 시키고 자기 거 규격화시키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 그것을 이제 우리는 이제 업보는 있으나 업보를 받는 주체는 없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업보는 있는데 업보 받는 주체가 없다. 이 말은 무슨냐면은 업보의 근본에 주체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고 인식하는 그 무아인데 무아이기 때문에 윤회하는 겁니다, 사실은. 근데 무아가 아니기 때문에 에, 이것이 업보의 근본이 되고 힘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살아가는 이 모든 과정에는 내가 알고 있는 이 사고의 패턴하고 또는 이 인식된 이 부분하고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기도 모르게 하는 여러 가지 일을 해놓고 이렇게 말하는 경우 많잖아요. 미안해, 나도 모르게 했어 라든지, 응? 나도 모르겠다. 이 말 되게 중요한 거 아니야? 원래 나도 모르는 건 나가 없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무의식 속에 숨어있는 어떤 것들이 나를 움직이고 조작하는 것이 있다는 뜻이잖아요. 그런 것들이 까르마 곧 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까르마 업이 되면 저항하기도 하고 어떤 건 좋아하기도 그래요. 그 업을 만드는 과정은 뭐 우리가 내 자신 스스로가 보려고 하는 바깥 외부에 향했던 그 마음이 그 정보화시키는 데서 일어나는 현상이거든요. 그러니까 눈으로는 보고 귀로 듣고 코로 냄새 맡고 입으로 맛을 보고 몸으로 느끼고 그걸 데이터에서 머리에 집어넣는 거잖아요. 식이 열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눈은 또 좋은 것만 보려고 그러고 나쁜 건 안 보려고 그래요. 그리고 귀는 좋은 소리만 들으려고 그러지. 코는 향기로운 것만 맡으려고 그러지. 입은 맛있는 것만 먹으려고 그러지. 몸은 좋은 것만 느끼려고 그러지. 이런 것들이 자기 취향을 만들어서 자기의 집착으로 바뀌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거기에 대해서 속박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이 업보에 구속되고 여러분은 어떠한 그 프레임이 짜여진 부분으로 업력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자유롭지 못하게 되고 힘들어지는 과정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그 내가 살아가는 과정에 있는 그 업을 이해하고 그들이 깨달을 부분 넘어가려고 그러면 이 명상이나 이 공부를 두고 선지식이나 좋은 스승을 만나서 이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바르게 깨우치고 깨닫게 할 수 있는 견성하게 하려고 그러면 이 인연을 만나서 명상 이런 것들을 공부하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사실은 그래요. 일체 중생 시지불성이다. 모든 건 부처가 아닌 것이 없다. 뭐 이런 뜻이 되기도 하고, 또는 우리가 살아가는 과정 모든 것들은 다 예, 이 깨달아져 있다고 부처님이 말씀하셨듯이 우리는 깨달아져 있는데 왜 모르느냐? 아, 그건 이제 여러분이 이 지금까지 얘기하는 업력에 의해서 업보의 눈으로 보기 때문에 그걸 못하게 되는 거죠. 그걸 나라고 인식하는 과정에 생긴 거죠. 눈으로 본 거, 귀로 든 거, 이런 경험되어진 기억의 정보가 여러분을 나라고 인식하게 되는 과정에 생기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나라고 인식하지 않고 보면 여러분은 그 깨달아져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깨달음이 회복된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깨달음의 회복이라는 이 말은 여러분이 갖고 있는 원래 이 몸이 아프잖아요. 그러면 회복되라고 그러잖아. 원래 안 아팠던 거지. 그러니까 원래 중생이 아니라 그 회복되는 거거든요. 중생이 아니라 원래 깨달아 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깨달았다는 거는 견성됐다, 깨달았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고 원래는 표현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원래는 깨달아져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회복된다 이 말이 이 뜻이거든요. 원래 아팠던 사람이 나을 수 있나요? 원래 안 깨달은 사람이 어떻게 깨달아요? 깨달아 있기 때문에 원래 깨달을 수 있도록 돌아가게 되는 거지. 그게 바로 여러분의 본래, 본래심, 본심으로 돌아간다. 본 마음을 깨우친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게 생각 아닌, 생각이 아닌 마음을 보면 그 깨닫는 거예요. 생각에 가려서 마음을 못 보면 그 미혹한 거거든요. 간단해요. 그래서 생각은 여러분의 그 파도 치면 물결과 같고, 또 파도 치는 그 물결이 여러분이 이 왜 물결이 일어나냐? 바람 때문에 일어나잖아요. 여러분 주변하고 반응하고 작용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것이 그 이유예요. 그래서 그 물결이 자면 물만 남잖아요. 그 마음은 남는 거죠. 그게 결국은 여러분 깨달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공부를 할 때는 이제는 내가 그 마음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면 한 번에 되는 게 아니라 업이 쌓이듯이 좋은 선업이 쌓여야 해요. 선업이 쌓이도록 수행하고, 수행 어때요? 흔적 없이 과보심 없이 하는 것을 수행이라 그래. 내가 뭘 했으니까 결과가 나올 거야 하면 안 돼요. 해도 한 적이 없이 하는 거죠. 주는 마음 없이 주니 받는 마음 없이 받도다. 이게 보시요. 보시시 법왕자라 베푸는 자식 그 말도 그 뜻인 것입니다. 예, 살아가는 모든 과정은 바로 그 원래 깨달아져 있는 마음을 문을 열고 그 인연을 좋은 인연을 지어서 꾸준히 수행하고 노력하고 또 그대로 일상이 그대로 예, 정진해 나갈 수 있는 마음을 여는 것이 중요하다 하겠습니다.